아, 벌써 여기서부터 돈 냄새가 나기 시작.
너무너무 좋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다음은 이제 그 카드 컬렉션에서 가장 또 큰 어, 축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카드입니다. 가장 오래된 카드부터 이제 출발해 볼까요?
어우, 바로 앞에 딱 보이죠?
네네.
예, 이게 천팔백 말에 구십 년도에 생산되었다는. 요즘 빈티지 카드도 많이 나오는데 이건 진짜 오리지널.
이야, 이거 진짜 빈티지네.
예, 오리지널 빈티지.
디자인이 뒤에가 이랬습니다. 지금 디자인이.
컬렉터라면 이런 걸 모아야죠. 요즘 뭐 나오는 뭐 비싼 뭐 이런 이상한 거 모으지 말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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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우리 형님이 또 제작한 카드 중에서
또 제가 예.
아, 네.
맥심에서 카드를 또 만. 이거 잠깐 보여주시죠.
뭐 흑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마술을 하기 위해서
그죠? 근데 이게 맥심에서 같이 제작을 하신 거잖아요. 맥심 굿즈입니다.
만들었죠.
맥심 굿즈.
예. 이게 잡지보다 더 많이 팔려요.
<laughs>
왜냐면 그 군대에서,
와.
야,
군대에서 잡지는 한 개 사서 이렇게 돌려보지만 카드는 소대원들이 다 하나씩 다 사니까
게임하는.
오해하실 수 있는데 맥심 잡지는 어, 청소년 관람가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뭐 성인 잡지라고 오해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가격이 많이 올라갔죠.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것도 못 구하죠. 해리포터 카드.
조커가 해리포터구나. 조커가 해리포터고, 와, 론 있고 헤르미온, 와, 다이아몬드가 여러분 역시 돈에 관련된, 네, 후뿌뿌뿌 후뿌뿌뿌가 이렇게
이런 것도 한 뭐 열 개 정도.
몇 개 있으세요? 정말요? 이야,
그리고 제일 아끼는 카드 플레이.
플레이보이 카드. 그, 그러면은 그 안에는 서양 분들이.
어, 예. 아, 이것도 보, 보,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그럼 수위가 수위가 네, 네, 한번 수위를 한번 볼게 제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방송 안 될 것 같아. 자, 뒷면이 이렇게 플레이보이의 상징이 있고요. 아, 이렇게 될까요? 네, 방송이. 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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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보이 카드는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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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것도 칠십 년도에 나왔던 카드라서 상당히 이것도 한 이삼십만 원 줘야지 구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데 구하기가 힘들죠.
이게 얼마예요? 플레이보이 카드는? 새 거가. 와, 이거 다.
저는 뭐 만 원대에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게 이제 카드가 요게 다가 아니고 이제 넘어가서 이렇게 넘어가겠다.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예. 뭐 일단 위에 카드 다 쌓여 있는데, 예, 이 카드 이것저것 만든다고.
이게 다 그냥 카드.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요? 아, 아니구나.
아, 통입니다. 예,
아.
제리녹이 통이야?
지링어게 통. 이제 보관하려고 이제
이게 통 따로 사야, 따로 사야 되잖아요.
통은 따로 사는 거죠.
와.
아, 그냥 이제 서비스로 받은 걸로.
아.
아, 네네네.
네, 두 번째로는 제가 좀 좋아하는, 제가 좀 좋아하는
자, 여러분 아셔야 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편의점이나 이런 게 판매하는 카드랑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게 다 연도, 그 다음에 제작 당시 방법, 뒤에 면, 그 다음에 요게 뭐라 써 있는지와 그 다음에 요거 스티커가 뭐냐 따라는데, 이게 지금 파란색은 블루 실이라고 해서 이것도 가격이 비쌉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에디시 원피스.
해리포터 카드, 야, 원피스 카드, 야, 도라에몽, 도라에몽.
우와.
야, 뒤에 너무 귀엽죠?
그다음에 또 두 번째로 보면은
두, 두 번째, 이게, 이게 다가 아니고 이게, 이게 다, 이거 카드장이에요, 카드장.
제가 사실은 이제 카드를 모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제가 모은 게 아니라 해외 이렇게 여행을 가거나 할 때 이런 카드를 모았어요.
아, 비행기용 카드.
항공사 카드를. 어. 뭐 아시아나 카드, 대한항공, 뭐 그쵸.
코리아나 에어 카드. 어.
이런 걸로 제가 카드를 모으기 시작한 거죠.
비행기 카드가 요즘도 팔아요?
지금은 없어요. 안 나와요. 어.
아.
어, 그럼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외국 나갈 때 하나 달라고 하면 줘요, 그냥. 예, 예.
아.
지금도 주는 항공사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어, 심심해서 그냥 어, 쳐야 되니까 하나 주세요.
카드 게임을 쳐야 되니까.
어.
그러네.
그래서 갈 때마다 대, 대한항공에서 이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모아놨어요.
나도 달라고 해야겠다. 어, 이건 몰랐네요.
예, 그쵸.
야, 이건 진짜 처음이네. 진짜 요것만 팔아도 한 오, 일억은 넘겠. 넘어가겠습니다.
아예 아예 잘 모르겠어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주.
이혼 안 당한
다음은 이제 어, 아, 밑에 또 뭐 다, 아, 요거는 이제 카드 케이스죠.
밑에 것도 한번 볼까요? 카드 케이스인데
카드를 보관하는 케이스인데 이것도 따로 팔아요.
저 이것도 제가 좀 미쳐가지고 이거는 와이프가 오늘 알았어요. 오늘 오늘 와이프가 샀다는 걸 알고 제가 샀다는 거였는데 루이비통 이거 짝퉁이라고 했는데 정품 상자가 나타나가지고.
오늘 진짜 화나셨어요? 진짜 했어요?
네.
아니, 루이비통에서 이런 카드 케이스가 나왔어요?
맞아요. 트럼프 카드 케이스가 나와요. 네.
아, 그래요?
샀죠. 그래서 카드는 버리고 저 케이스만 쓰고 있죠. 여기다가 이제 제 마술 카드를 쓰고.
카드를 왜 버려? 안 버렸잖아요.
루이비통 카드는 어, 저쪽에 어디에 있어요.
어.
네. 샤넬.
샤넬에서도 나왔어요?
샤넬은 사실은
<laughs> 아, 담배 케이스인데 카드 케이스로 사이즈를 해서.
카드 케이스가 아니라 담배 케이스. 근데 똑같은 카드로 딱 들어가니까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가죽 공예를 배워가지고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사람이 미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것도 제가 홍대 가죽 공방 가가지고 제가 직접 의뢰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어요.
아, 정말요?
예.
와.
그다음에 이것도
지금 우리 피디들이 마술 하도 많이 봐갖고 감탄 잘 안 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지금 여기서 지금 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네.
한번 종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상이 없죠? 종이를 마술사는 뭘로 만들면 좋을까요?
네.
보시고
오, 야, 이야, 야, 형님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십니다 지금.
제일 좋아하는 카드 이거 한 저기 열어보면 이십 개 있어요.
<laughs> 야,
네. 이거 제가 통째로 다 샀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저런 해서
야, 야, 근데 이게 개당 비싼데 이거는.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네, 이거 또 만 원 주고 사셨죠?
그 다음에 저기는 탱코의 그, 예, 탱코의 그, 예, 세트.
어, 펜코라는 전설적인 마술사, 티비 마술사의 마술도구 세트. 네, 마술도구 세트가요, 그 마술사가 뭐 사후 뭐 이러면 가격이 더 뛰는 경우도 많아갖고 여러분이 제 마술 세트 우습게 생각하시는데 재테크 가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사시면 나중에 네, 한 몇십 년이 되면 그거 진짜 가격 오른다니까. 진짜요. 당근마켓에 파는 애들 꼭 내가 봤는데 니네 후회한다.
그다음에 이제 어, 컵앤볼스, 컵앤볼스도 제가 좀 미친 듯이 모았어요.
컵앤볼, 컵앤볼, 컵앤볼. 네.
나무로 된, 나무로 된
네네.
와, 나무도 예쁘다.
컵앤볼, 그다음에 구리 여러 가지 있죠.
네. 대박입니다.
또 폼생폼사 가죽으로 이렇게 또 컵앤볼 케이스도 제가 만들어가지고.
마, 만드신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거는 혹시 아시나요? 트릭을?
뭐요?
이거는 자물통인데 한 번만 돌려서 꺼내는 거예요.
네. 한 번만 돌려서 꺼낸다고?
음.
네.
어? 잠시만요. 이게 원래 안, 안, 열리, 안 열리는 게 정상이에요. 어, 근데 열렸어.
네네네.
마술이. 우와!
마술사니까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오키토 박스라고, 이걸, 이것도 종류별로 지금 다.
네.
우와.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종류가 많은데 좀 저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clears throat> 전보 코인.
와.
전보 코인들이 은화로 된 마술 도구들을, 은화로 된 동전들이 전 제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응, 응. 음.
예. 비싸봤자 백만 원?
제, 제일 비싼 은화 한번 보여주시죠.
제일 비싼 걸 얘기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다 비슷해가지고 사실 백만 원짜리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야, 진짜 천구백육십사 년도 동전.
다 은화로 된 거죠. 은화로.
이야.
은화로는 판매를 안 해요. 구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아, 비밀금, 비밀금고가 있네요.
이제 비밀 금고, 이거는
네, 비밀금고가 왜 있을까요?
네, 이건 마술 도구인데 뭐 이 열 개 중에서 한 개로 열면 됩니다.
네.
한번 열어보시죠.
네네. 나 이 디자인으로는 처음 보는데?
짜자잔.
어, 예, 돈이 있네요.
아, 이게 돈다발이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아, 사실 이거는 원리, 근데 원리가 최현우 마술사님은 다 맞추세요.
그 돈, 이건 비상금이네요?
원래 이건 일반 분들은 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꽂으면은 절대 열리지 않는 건데 마술사님 다 열었어요.
안 열려요. 저, 저는 바로바로 하죠.
네, 바로 열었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이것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여기에 돈이 지금 들어있는 건 비, 비상금.
돈이 있는데 이거는 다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이 방만 있다는 게 아니라는 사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말 어, 일부만 여러분에게 공개한다는 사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이쯤에서 우리 형님이 만드신 카드 한번 마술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제가 예, 이 정도. 어. 아, 그럴까요?
네.
예. 제가 만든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커가 있죠. 조커가 있는데 보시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있어요. 뒤에도 아무 이상이 없고요. 조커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요.
남자죠. 남자 네 명이 모이면 무슨 얘기하는지 아세요?
여자.
오, 여자 얘기.
어, 나는 마술 얘기하는데?
치면 어, 그러게 어, 여자가 나타났어요. 보면 세 명이 여자 한 명을 보고 있죠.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어, 사귀고 싶다.
사귀고 싶다. 그래서 세 명이 행동을 합니다. 치면 한 명이 꽃다발을 두고 프로포즈를 해요.
오.
여자는 쳐다보고 있죠.
어.
그리고 다른 조커는 딴 데 쳐다보고 있어요. 아, 나도 뭔가 잘 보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음.
그래서 두 번째 조커는 열심히 운동을 했어요. 운동을 해서 이렇게 근육질의 조커가 됩니다.
오.
그럼 보시면 한 명, 두 명, 꽃다발을 든 남자랑 근육질의 남자가 있어요. 여자는 조커를 보고 웃고 있죠. 나머지 한 명, 한 명 더 뭔가 보여줘야 돼요. 어떻게 보여주냐면은 돈 많은 조커가 됐어요.
오.
아, 뭐니 뭐니 해도. 그러면 여자는 누굴 선택할까요? 현실적이죠, 돈. 돈. 그래서 이제 <laughs> 꽃다발 든 조커는 내려놓고요. 이렇게 돈 많은 남자랑 여자랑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떠나고요. 얘들은 다시 어, 원상태가 됐어요. 다시 돌아갔고, 여행 간 조커는 어떻게 될까요?
여행 간 조커는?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어, 방금 애기라고 했죠? 보시면은 애기도 이렇게 나타나는 조커스 러버였습니다.
어머! 이야. 이게 전 세계에 정말 수만 개가 막, 막 나가면서 형수님이 어 <laughs> 이게 엄청 많이 팔렸어요, 이게.
아, 네. 제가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아, 아, 네네. 음.
아, 이게 직접 만드신.
아, 제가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림도 그리고 디자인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죠.
예, 직접 만드셔갖고 이거를. 네네네네네.
예. 아, 월급에서 손 안 대고 다 팔아서 샀, 어, 샀습니다.
야. 네. 맞아요. 어, 이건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예. 제가 그 사회인 마술 클럽을 또 운영하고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전국의 그 직장인들, 그다음에 일반 사회인들이 모여가지고 뭐 활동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사회 마술 클럽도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 사회 마술 클럽은 어디서?
검색해 보시면 사회 마술 클럽 검색해 보시면 가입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네네. 아, 그렇죠. 또 많이 들어오셔갖고, 아, 이런 마술계의 원활한 또, 어, 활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오늘 컨텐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여러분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후뿌뿌뿌!
후뿌뿌뿌!